돈과 관련된 것만 생각합니다. 아니, 물론 부패 문제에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게 이 배임, 횡령, 예산 낭비 등등이죠. 그런데 여기서 국한지어서 생각하면 곤란하다. 좀 확장해서 이건 뭐 당연한 거고 플러스해서 불공정, 불투명, 공익침해, 이익충돌, 온정주의, 연고주의, 복지부동, 무책임성 이런 것들도 다 부정부패의 주요한 개념으로 봐야겠다라는 거예요. 이게 뭔 소리겠습니까, 여러분? 여러분 잘 보세요. 내가 일하는 자세가 야야야, 그 내 아는 사람들 좀 봐줘. 야야, 그 적당히 좀 해. 야, 대충 넘어가. 요런 정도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 적당히 하고 대충 하고 좀 봐줘야 되니까 편법을 찾게 되고 요령을 찾게 되고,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떤 검은 유혹이 들어오면 아, 그럴까? 쉽게 쉽게 그 검은 유혹이 넘어간다. 이해되시잖아요. 자, 그런데 적당히에 대충에 그냥 넘어가. 이걸 굳이 단어로 표현하면 뭐겠습니까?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공익침해, 이익충돌, 뭐 불공정, 불투명, 원정주의, 연고주의, 복지부동 이런 것들이 다 적당히에 대충에 그냥 넘어가. 이런 것들인 거죠. 자, 근데요, 내가 일할 때 적당히에 대충에 그냥 넘어가 아니라 나름대로 내가 규정을 지키면서 청렴의식으로 프로의식으로 쫙 나아갈 때는 중간에 당연히 요령을 찾지 않는 거니까 검은 유혹이 들어와도 단호히 오히려 차단할 수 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 강의 주제이기도 한 청렴에 대한 올바른 관점, 내가 어떤 태도와 자세로 이 공무원 생활을 하느냐가 청렴으로 이어질지 부패로 이어질지를 가늠한다.